서술형 기출문제 1번 대표 문제 보겠습니다. 그림에서 AB는 반원 O의 지름이다. 그림상에서 그렇죠? 자, 이때 DOE의 크기가 80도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호 DE의 원주각이 80도라고 했으니까 요 호 DE에 대한 중심각이 80도죠. 그러면 호 DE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40도가 되겠죠. 그렇죠? 자, 일단 스토리를 한번 짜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요 상황에서 원래 요 두 선은 없는 거예요. 요 선은 없는 거예요. AE가 없는 건데 요 A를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 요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여기가 90도라서 여기도 90도가 되겠죠. 그럼 여기가 40도니까 여기는 50도가 된다는 것을 간단하게 설명해 주고 있는 그러한 형태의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어디부터 가야 되는 겁니까? AE를 먼저 그어야 되겠죠. 이 녀석이 원래 없는 선인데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조선을 하나 그으셔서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선분 AE를 그으면 AB가 원 O의 반원 O의 지름이므로 AEB의 크기는 90도다. 스토리가 그렇게 되겠죠. 이때 DAE는 DOE의 반절이죠. DOE의 반절이죠. 원주각의 크기가 요게 뭐예요? 호 DE의 원주각의 크기는 호 DE의 중심각의 크기의 반절이다. 자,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80도라서 40도가 되겠죠. 그쵸? 자, 이런 상황에서 여기가 40도가 됐으니까 이때 이러한 삼각형, 요 직각삼각형을 보시면 되겠죠. 삼각형 AEC에서 이렇게 지정을 해줬어요. 삼각형 ACB의 크기, ACB, ACB가 여기서 ACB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ACB나 ACE나 ACB는 어떻게 하면 돼요? 90도에서 40도를 뺀 50도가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여기서 왜 ACE라고 안 썼냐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이 ACB니까 얘와 얘를 같게 해주려고 한 겁니다. 자, 이렇게 위에 제기된 것만 해줘야지 여기다 갑자기 ACE라고 하게 되면 ACB를 구하라고 했는데 ACE를 구했네. 이거는 채점하는 사람한테 불친절한 내용이죠. 그러니까 ACE라고 하지만 ACB로 표현해 주는 것이 더 좋습니다.